네, 여러분들 드디어 저는 배 타러 떠납니다. 제주도로 갑니다. 이제 얼른 가볼게요. Let's go.
전국일주 9일차 그는 제주도로 떠나게 되는데
네. 아, 네, 이렇게 승선권도 발급해줬습니다. 자증이야 그냥. 와, 3등 배 탔고 맨바닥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정말 말 안 듣게 생긴 두루씨의 모습.
출항 시작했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Oh my. 네, 가자 제주로. 전 좀 앞으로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다는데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좀 피곤하네.
출항을 시작하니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날씨가 맑아지고 있다.
라면 하나 주세요.
역시 한국인의 소울푸드는 라면인가 보다.
네, 이제 제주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 바람이 불어요. 야, 야호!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와. 네, 이렇게 저는 제주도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아하, 제주도의 바이크 카페 휠스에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그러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쪽을 갈 예정이라 가보시죠. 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갈릭 핫도그 하나 주세요.
네. 하고 관리 같은 10,500원입니다.
네. 네.
여행 오신 거예요?
네네.
아, 뭐 이사를 오셨네.
<laughs> 네네.
모캠 하시는 거예요?
전국 일주 하고 있어가지고.
더우실 건데 지금?
<laughs>
며칠째세요?
지금이 9일차예요.
9일차.
네네. 오. 아, 맛있네.
핫도그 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야. 맛있다.
이 마늘이랑 소스가 진짜 잘 어울립니다.
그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 카고가 전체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걸로 하나 시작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긴팔티가 하나 없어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전 이제 이호테우 말등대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호테우 말등대 도착했습니다. 와, 바람이 장난 없습니다. 미쳤다. 저기가 이호테우 해변입니다. 저기가. 와, 바람 왜 이래? 미쳤네. 얘가 진짜 유명한 이호테우 말등대입니다. 오. 다음은 저는 협재, 금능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오늘 잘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텐트 치고, 그리고 제주도 왔으니까 또 수영을 조져줘야죠. 이제야 좀 제주에 온 실감이 나요. 우! 네, 일단 전 금능해수욕장, 금능 야영장에 왔고요. 네, 여기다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칠 수 있다고 하거든요. 2만원 받으셨어요. 2만원이면 뭐 나쁘지 않죠, 뭐 가격이. 저쪽이 바다긴 한데 여기 바람이랑 내일 비도 오니까, 오늘 밤에 비도 오니까 좀 안쪽에 쳐보도록 할게요. 비는 괜찮은데 여기 제주 바람은 진짜 너무 세서 얼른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렇게 다 쳐줬고요. 전 이제 바다 들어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얼른. 네, 여러분, 여기가
갑자기 급발진을 하는 두루씨.
물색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들어가지 말라고 다 쳐놓은 것 같아요. 근데 물고기 시체들이 한 마리도 없네. 제일 깊은 아, 요 정도? 허벅지. 네, 어린이들, 이제 가족끼리 놀러 오신 분들은 굉장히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원 분들도 다 계시고, 네, 아주 좋아요. 협재는 여기 금능이 있으면 금능을 바라보고 바로 오른쪽 저쪽이 협재해수욕장입니다. 저는 이 안쪽에 텐트를 쳤고요. 휴. 와, 이렇게 빠진답니다. 빠지면 그냥 바로 그냥 개미지옥인데, 지금 협재에 도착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거의 한 종아리? 종아리 여기 이후로는 못 들어가게 지금 막고 있습니다. 파도가 세서 그런 것 같아요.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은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저녁을 오늘 흑돼지를 먹을 겁니다. 흑돼지. 제주에 왔으니까 또 먹어줘야죠.
정말 혼자서도 잘 노는 두루씨다.
네, 저는 다 놀았고. 안녕하세요. 지금 샤워실. 네, 저는 이제 여기 그 근처 돌아다니면서 흑돼지 먹을 수 있는 곳 있으면 바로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해요. 아이고, 티 잘 샀다. 협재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고깃집에서 먹어볼게요. 맛은 뭐 흑돼지가 맛이 없을 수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네.
저희 한 분 오시면 런치 2세트 여기 공깃밥 하나를 음료를 해거든요.
아, 그래요?
그렇게 하시겠어요?
네, 그렇게 주세요. 된장찌개로 주세요. 이걸로 시키겠습니다.
음료수는 콜라.
그리고 참이슬 하나 주세요. 네.
소금소금 자연으로 만들어졌어요. 드실 거는 술로 짜다면 되죠.
두루씨는 역시나 오늘도 술이 빠지지 않는다.
네, 이렇게 저녁도 다 먹었는데, <clears throat> 2인분이긴 하지만, 너무 배불러요. 하늘이 너무 이쁘죠, 지금? 전 이제 텐트, 저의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금능해수욕장으로. 후. 아, 배부르네. 네, 저는 더 이상 모기한테 제 피를 줄 수 없기 때문에 이 자식들을 구매했습니다. 너무 뜯겼어. 말이 안 돼. 네, 여러분들 텐트에 도착했고요. 일단 이 자식으로 봉인을 먼저 칠게요. 시키후진. 바닥에다가 이거 뚫으면 인정할게. 아우, 눈부셔. 이거 뚫으면 넌 내 피 빨 자격 있는 거야. 열심히 해봐. 여러분들, 제주의 밤바다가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죠? 네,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 배낚시하러 갑니다. 배낚시. 그래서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돼요. 적어도 7시에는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